날씨가 진짜 미쳤다. 놀러 갑니다.
와, 저거 설치한 거야? 핸드폰.
짠! 강릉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어요. 자기야. 우리는 지금 무슨 떡볶이죠?
여고 시절.
여고 시절 떡볶이를 먹으러 가요. 남자친구가 또 강릉 토백이라서 그 뭐지? 여기 현지 사람들만 먹을 수 있는 맛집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어서 또 가는 중이에요. 얘네 없어졌어. 저 커플 아까 휴게소에서 싸웠거든요. <laughs> 이제 화해를 해서 어깨에 팔을 두르고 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떡볶이 먹으러 가봅시다.
이거 이름 뭐야?
이거 베라스.
이모, 너 혼자 먹지 말고 하나 주세요.
베라스 플러스 하나 주세요.
진짜 멋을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이라서 지금 두 번 이렇게 했다고 지금 주방 이모라고 하고 있네요.
이모. 이모.
정말
저기서 대답하면 어떡해.
그만 불러.
촌스럽게 그지없어요.
저기 혹시 원피스에서 본 것 같아요.
뭘로요?
조로요.
조로요?
조로. 조로.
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준비 어디 갔지?
내가 아까 그 준비랑 시키러 갔는데 가운데서 어떤 여자가 뭐 맛있겠다 막 이러는 거야. 내가 뭐야? 그리고 다시 앞에 봤다? 근데 또 옆에서 막 끄덕끄덕 막 이러고 있어. 뭐야? 이상한 사람이야? 이러는데 민경이 누나였어.
얘가 막 약간 하찮게 보더라고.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보더라고.
뭐하는 애야? 이러고 있는데 민경이 누나였어.
별로 안 먹는다며요.
어? 아니.
현생 참아 내가 먹게.
먹어.
아, 준비야.
최고세요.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인플루언서 3이란 고독하구나.
이건 다 이 아이가 만들어냅니다.
대관령에 별 보러 가려고 나왔는데 가기 전에 밥 먹고 가려고요. 남자친구가 그 스키 선수 시절에 자주 가던
어제 티매보를 존나
또래오래 치킨집이라고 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 사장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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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 사장님이 알아보신다고 했는데 한번 알아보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소리 안 돼. 오! <laughs> 알아본다.
체면이 살았구만.
입을 벌렸더니.
아, 1년에 한 번씩 왔대요. 그러니까 뭐, 작년에 나랑 오진 않았는데.
누구랑 왔지? 재작년엔 누구랑
아니,
작년에,
왔지?
들렸잖아.
나 들린 적 없어, 작년에.
들렸어.
나 다 걸고 한 번도 없어.
아니, 들렸다고.
야, 빨리 머리 굴려봐.
아, 자기가?
아니, 같이 들렸다가
머리 굴려보라고.
내가?
갔다고. 어.
나 한 번도 없는데, 자기야? 자기야, 미안한데 단 한 번도 없어.
야. 아니, 들리긴 했다고.
이거 해야지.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조현상이.
아니, 들린 적이 없는데 왜 들려, 내가.
편의점 일단 가자.
그래.
딱 진짜 내가 좋아하는 달이야. 뭔지 알아? 저렇게 밝고 하얀 달. 너무 좋아. 너무 기분 좋아지고 있어, 지금. 진짜 <laughs> 기분 좋아지고 있어.
응.
달 보고. 빨리 별도 보고 싶다.
갔는데 별이 안 보이네.
테테테, 재수없는 소리 테테테.
이마에 봐.
자기 그럼 또 허언증.
<laughs>
입 벌고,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야.
또 입 벌리.
아니, 지금 오자마자요?
좀 먹고 가야 되니.
와, 달도 진짜 많다. 보여드릴게요. 최고.
우와, 진짜 많다.
근데 조금 무서운데, 여기?
나 방금 그 생각했어.
조금 무서운데, 자기야?
뭐 무서워.
와, 근데 진짜 별 미친.
대박이지.
이게 무슨 계단이라고? 108계단? <laughs> 이거 108.
그거는 후암동인데.
<laughs> 이게 무슨 계단이야?
여기?
그냥 계단?
능경봉 올라가는 계단.
나 핸드폰 두고 왔어.
응.
자기가 핸드폰으로 찍어줘. 별이랑 달이랑.
응.
왜 계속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아직도 멀었지? 어휴, 뭔가 무서운데요?
이거
뭐라고 써있어요? 고속도로 준공 기념비인데.
어.
<laughs> 이러고 고속도로 준공 기념비인데 이걸 만지면 좋은 일이 생겨요?
어.
아, 진짜?
앉아야지, 그럼.
너 먼저 만지고 와봐.
사진 찍자, 기념사진.
저기 뒤에
아! 하지 말라고.
어떻게 무섭게 찍힌다.
야, 봐봐, 봐봐.
진짜 개 무섭게 찍힌다. <laughs> 진짜 무섭다.
야, 봐봐.
안녕하세요. 벌구TV의 벌구입니다.
그게 더 낫겠다, 야, 항상.
벌구TV의 조벌구입니다. <laughs> 너무 무섭게, 너무 무섭게 나오잖아.
사막여우 같아. 안경 쓴 거 같은데?
저기요, 너무 무서워.
그지? 안경 쓴 거 같아.
뒤에 뛰어가는. 찍어, 뒤로 찍어.
안녕하세요, 조벌구입니다.
자긴 여기를 어떻게 알게 된 겁니까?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훈련하던 지역입니다.
응, 응,
그때는 스바스키만 타야 몰랐어요.
그때 별이 너무 이뻐서 나중에 나이가 들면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응, 응, 응. 아, 그랬군요.
그래서 이렇게 함께 데려온 특별한 날입니다.
춥다고 안 춥습니다.
함께 누굴 데려왔습니까?
리미 공주님.
그렇지. 오늘은 일찍 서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제 너무 타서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오늘도 운전을 하는. 뒤에 찜질방복을 입고 계시고 <laughs> 여기서 제일 사모님. <laughs>
우리 파이팅.
저는 세수도 안 하고 양치만 하고 나왔습니다. 아니요.
사슴.
어디?
그림.
아이.
아, 진짜 사슴 있는 줄 알았잖아, 이 새끼야.
그니까.